트로트 황태자 이찬원 조영수 작곡가의 노래는 나의 운명이다 선언 모두를 놀라게 하다. 찬원이가 이처럼 말한 이유는 무엇인가? 대한민국 가요계를 뒤흔든 트로트 황태자 이찬원이 정규 2집 타이틀곡 Today Somehow 뮤직비디오가 공개 한 달 만에 100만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자 한 인터뷰에서 충격적인 고백을 털어놓았습니다. 이찬원은 조영수 작곡가는 제 인생의 운명입니다. 저는 그분을 통해 다시 태어났습니다라고 선언하며 기자가 말을 잃을 정도로 강렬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운명론적 발언 뒤에는 지금껏 공개되지 않았던 두 남자의 극적인 첫 만남과 곡에 담긴 이찬원의 눈물 어린 예술적 고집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제1막 27번의 녹음과 눈물 후렴구에 담긴 쓸쓸함과 순수. 이찬원 정규 2집의 타이틀곡 Today Somehow는 히트 작곡가 조영수와 싱어송라이터 로이킴이 협업한 컨트리 팝 기반의 곡으로 중독성 강한 후렴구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지 단독 취재 결과 이 곡의 탄생 과정은 치열했습니다. 스태프 A는 찬원 씨가 후렴 하나를 위해 27번이나 녹음했습니다. 아이의 미소 같으면서도 어른의 쓸쓸함이 담긴 소리가 필요하다면서요. 마지막 테이크에서 조용히 울었습니다라고 증언했습니다. 이찬원이 녹음 중 눈물을 보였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그의 예술적 고집과 노래에 담긴 감정의 순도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제2막 새벽 1시의 운명적인 만남 조영수 10년 동안 기다려온 목소리. 이찬원과 조영수의 음악적 인연은 한밤중에 시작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지금이라도 들려주고 싶다는 조영수의 갑작스러운 연락을 받고 새벽 1시 스튜디오로 향했습니다. 현장 관계자 B는 찬원 씨가 도착하자 조영수 작곡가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드디어 찾았습니다. 10년 동안 기다려온 목소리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라며 당시의 극적이고 진지했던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 같았던 이 첫 만남부터 두 사람의 음악적 운명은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찬원은 이 곡이 단순한 컨트리 팝이 아니라 제 감정, 제 하루 그리고 제 삶이 담겨 있다고 강조하며 트로트 오디션에서의 성장, 무명 시절의 외로움, 팬들에게 받은 따뜻함 등 모든 감정들이 이 노래 한 곡에 농축된 심리적 고백임을 시사했습니다. 제3막 멜로디 20%를 고친 이후 조영수가 극찬한 투명한 목소리. 취재 과정에서 조영수 작곡가는 이찬원에 대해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찬원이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사는 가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만들었던 멜로디 20%를 그의 음색에 맞게 다시 썼어요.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찬원의 목소리는 투명하면서도 쓸쓸하고 맑으면서도 어른스럽다며 이런 목소리는 10년에 한 명 나온다고 극찬했습니다.
뮤직비디오가 100만 뷰를 넘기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 27일로 이는 이찬원의 이전 타이틀곡보다 3배 빠른 속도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이찬원 효과는 이제 폭발 단계로 진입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찬원의 깨끗한 이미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함, 감정선을 조절하는 능력, 그리고 트로트 팝발라드를 오가는 올라운더 보컬은 치열한 트로트 시장 속에서도 그가 흔들리지 않고 트로트 황태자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조영수 작곡가를 향해 제 인생의 운명입니다 라고 고백한 것은 단순한 존경심 표현을 넘어 트로트계 최고 작곡가와 트로트 프린스 사이에 맺어진 음악적 영혼의 결합을 상징합니다. 정규 2집 타이틀곡 Today Somehow의 뮤직비디오가 한 달 만에 100만 뷰를 돌파하고 글로벌 랄랄라 챌린지를 촉발한 배경에는 후렴 하나를 위해 27번 녹음하며 조용히 눈물을 흘린 이찬원의 예술적 고집과 조영수 작곡가가 10년 동안 기다려온 목소리 라며 멜로디 20%를 고쳐 쓴 운명적 확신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운명적 협업이 가진 예술적 가치와 이찬원 현상이 트로트 시장에 미치는 압도적인 영향력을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새벽 1시의 고백, 운명적 만남과 음악적 순도. 이찬원과 조영수 작곡가의 인연은 조영수의 갑작스러운 연락과 이찬원의 새벽 1시 스튜디오 방문이라는 극적인 첫 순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조영수가 이찬원을 보자마자 드디어 찾았습니다. 10년 동안 기다려온 목소리입니다. 라고 말한 것은 이찬원의 목소리가 단순한 히트곡 소스가 아닌 조영수 작곡가의 음악 세계를 완성시켜줄 결정적인 퍼즐 조각이었음을 의미합니다. Today Somehow 녹음 과정에서 드러난 이찬원의 예술적 고집은 이 운명의 서사를 완성시킵니다. 아이의 미소 같으면서도 어른의 쓸쓸함이 담긴 소리를 찾기 위해 후렴 하나를 27번 녹음하고 마지막 테이크에서 조용히 눈물을 보인 그의 모습은 그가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사는 가수라는 조영수 작곡가의 평가를 스스로 증명합니다. 이 눈물은 노래에 담긴 트롯 오디션에서의 성장, 무명 시절의 외로움, 팬들에게 받은 따뜻함 등 이찬원의 모든 심리적 고백을 농축시킨 감정의 순도를 보여줍니다. 20%의 멜로디 수정, 노래를 사는 가수. 조영수 작곡가가 원래 만들었던 멜로디 20%를 그의 음색에 맞게 다시 썼다는 충격적인 고백은 한국 가요계에서 전례를 찾기 힘든 일입니다. 이는 작곡가 자신이 이찬원의 목소리를 투명하면서도 쓸쓸하고 맑으면서도 어른스러운 10년에 한 명 나오는 목소리로 인식하고 그의 음악적 주체성을 존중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찬원이 노래를 사는 가수였기 때문에 멜로디가 아티스트에게 맞춰진 것입니다. 컨트리 팝 기반의 Today Somehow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벗어나 컨트리 팝과 K-트롯의 미친 조합이라는 글로벌 팬덤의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이찬원의 올라운더 보컬 능력이 발라드, 트로트, 팝 등 모든 장르를 아우르며 장르를 지배하는 보컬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글로벌 폭발과 이찬원 효과, 트로트의 확장.
Today Somehow 뮤직비디오가 이전 기록보다 3배 빠른 속도인 단 27일 만에 100만 뷰를 돌파하고 랄랄라 챌린지가 3일 만에 1200만 뷰를 넘긴 것은 지찬원 효과는 이제 폭발 단계로 진입했다는 음악 평론가들의 분석을 뒷받침합니다. 한국을 넘어 일본, 베트남, 미국 등 전 세계 팬덤이 이 힐링 그 자체인 음악에 열광하는 것은 이찬원의 깨끗한 이미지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함 그리고 감정선을 조절하는 능력이 국경을 초월한 보편적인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치열한 트로트 시장 속에서도 이찬원이 트로트 프린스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는 이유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이기 이전에 세대의 아이콘이자 음악적 진정성을 가진 아티스트이기 때문입니다. 결론, 운명적 조우와 새로운 서사. 이찬원의 조영수는 나의 운명입니다 라는 고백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닌 운명적 조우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완성시킨 아티스트의 진심이었습니다. Today Somehow의 성공은 이 두 남자의 극적인 인연과 이찬원의 노래를 사는 태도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이 운명적 협업과 자신의 독보적인 능력으로 트로트라는 장르를 글로벌 K컬처의 중심으로 이끌며 흔들리지 않는 왕자의 위상을 공고히 할 것입니다. 이찬원이 정규 2집 타이틀곡 Today Somehow 뮤직비디오 100만 뷰 돌파와 함께 조영수 작곡가는 제 인생의 운명입니다 라고 폭로한 충격 고백은 단순한 감사 표현을 넘어 두 음악 거장의 만남이 한국 가요계에 미치는 파급 효과와 이찬원의 음악적 정체성을 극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조영수 작곡가가 10년 동안 기다려온 목소리라고 극찬하며 멜로디의 20%를 수정하는 전례 없는 과정을 거쳤다는 사실은 이찬원이라는 보컬이 가진 독보적인 가치를 증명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운명적인 협업의 배경에 숨겨진 진실, Today Somehow가 상징하는 음악적 진화 그리고 글로벌 팬덤을 뒤흔든 랄랄라 챌린지의 문화적 영향력을 분석해야 합니다. 조영수와의 운명적 만남 10년 기다림의 목소리. 이찬원이 새벽 1시에 스튜디오로 향했을 때 조영수 작곡가가 침묵 끝에 드디어 찾았습니다. 10년 동안 기다려온 목소리입니다 라고 말한 순간은 두 사람의 음악적 인연이 단순한 협업을 넘어선 운명임을 확인시킨 극적인 장면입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이미 홍진영, 송가인 등 수많은 트로트 히트곡을 만들어낸 미다스의 손이지만 그가 멜로디의 20%를 아티스트의 음색에 맞춰 다시 썼다는 것은 이찬원의 목소리가 가진 투명함, 쓸쓸함, 어른스러움이라는 복합적인 감정선이 기존의 트로트 공식을 뛰어넘는 새로운 차원의 가치를 지녔음을 의미합니다. 이찬원이 후렴구 하나를 위해 27번이나 녹음하고 마지막 테이크에서 조용히 눈물을 보였다는 스튜디오 비하인드는 그가 이 노래에 자신의 감정, 하루 그리고 삶을 담아내고자 했던 예술적 고집과 감정의 순도를 증명합니다. Today Somehow는 단순한 컨트리 팝이 아니라 트로트 오디션의 성장, 무명 시절의 외로움, 팬들에게 받은 따뜻함 등 이찬원의 모든 서사가 농축된 심리적 고백인 셈입니다.
Today Somehow의 음악적 진화, K트로트의 새로운 장르 개척. Today Somehow는 컨트리 팝 기반의 중독성 강한 후렴구를 결합한 곡으로 이찬원이 트로 팝 발라드를 오가는 올라운더 보컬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 곡의 흥행 속도가 이전 타이틀곡보다 3배 빨랐다는 것은 이찬원이 트로트의 전통적인 팬층을 넘어 로이킴과의 협업을 통해 젊은 세대와 글로벌 시장까지 폭넓게 흡수하는 이찬원 효과가 폭발 단계에 진입했음을 보여줍니다. 글로벌 팬덤이 컨트리 팝과 K트로트의 미친 조합이라고 극찬하며 랄랄라 챌린지를 전 세계적으로 확산시킨 현상은 K트로트가 K팝처럼 장르적 경계를 허물고 글로벌 음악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가 될 잠재력을 확인시켰습니다. 이찬원은 이 곡을 통해 치열한 트로트 시장 속에서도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함과 감정선을 조절하는 능력이라는 독보적인 강점을 공고히 하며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찬원 효과, 트로트 프린스의 흔들림 없는 위상. 이찬원이 조영수 작곡가는 나의 운명이라고 고백한 것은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구축하는 데 있어 조영수와의 만남이 결정적인 터닝포인트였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것입니다. 그의 깨끗한 이미지와 독보적인 보컬은 임영웅, 박서진, 김호중 등 거물급 아티스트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그를 흔들림 없는 트로트 프린스 자리에 있게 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Today Somehow 100만 뷰 돌파는 이찬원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 강력한 팬덤과 전문가의 인정을 바탕으로 한국 가요계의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찬원이 정규 2집의 타이틀곡 Today Somehow 뮤직비디오가 공개 한 달 만에 100만 뷰를 돌파한 뒤 조영수 작곡가는 제 인생의 운명입니다. 저는 그분을 통해 다시 태어났습니다. 라고 폭로한 충격 고백은 단순한 아티스트와 작곡가의 관계를 넘어선 음악적 영혼의 결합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새벽 1시 스튜디오에서 조영수 작곡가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10년 동안 기다려온 목소리입니다. 라고 외친 드라마틱한 첫 만남과 20%의 멜로디를 수정하게 만든 이찬원의 독보적인 음색은 이 곡의 성공이 필연적이었음을 증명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운명적 만남이 한국 트로트 및 컨트리 팝 시장에 미치는 영향, 이찬원의 예술적 고집과 눈물의 의미, 그리고 그의 K트로트 프린스로서의 위상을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운명적 만남의 서사, 조영수의 20% 수정 이유. 이찬원이 조영수 작곡가를 운명이라고 칭한 배경에는 그의 목소리가 가진 희귀성과 순도에 대한 조영수 작곡가의 절대적인 확신이 깔려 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가 찬원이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사는 가수입니다. 라며 원래 멜로디의 20%를 수정했다는 사실은 음악계에서 전례를 찾기 힘든 일입니다. 이는 이찬원의 음색이 단순한 보컬을 넘어 곡의 구조와 정체성을 바꿀 만큼 강력한 창조적 에너지를 지녔음을 의미합니다. 투명하면서도 쓸쓸하고 맑으면서도 어른스러운 이 목소리는 조영수 작곡가가 10년 동안 기다려온 시대의 목소리였던 것입니다.
이들의 만남이 새벽 1시 스튜디오에서 드디어 찾았습니다라는 극적인 선언으로 시작된 것 역시 이찬원 현상의 운명론적 서사를 강화합니다. 이는 팬들에게 두 거장의 만남이 단순한 비즈니스를 넘어 하늘이 맺어준 음악적 숙명이었음을 각인시키며 Today Somehow라는 곡에 더욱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27번의 눈물, 예술적 고집의 승리. 스태프 A의 증언처럼 이찬원이 후렴구 랄랄랄랄랄라 단 하나를 위해 27번이나 녹음하고 마지막 테이크에서 조용히 눈물을 보였다는 사실은 그의 음악에 대한 예술적 고집과 완벽주의를 보여줍니다. 그는 아이의 미소 같으면서도 어른의 쓸쓸함이 담긴 소리를 찾기 위해 자신의 감정을 극한으로 몰아붙였으며 이는 이 곡이 단순한 컨트리 팝이 아닌 제 감정, 제 하루 그리고 제 삶이 담긴 심리적 고백임을 증명합니다. 이 27번의 눈물은 이찬원의 감정선이 트로트 오디션 시절의 성장, 무명 시절의 외로움, 팬들에게 받은 따뜻함 등 그의 모든 삶의 궤적을 농축하여 노래 한 곡에 담아내는 감정의 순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Today Somehow가 뮤직비디오 공개 한 달 만에 100만 뷰를 돌파하고 이전 곡보다 3배 빠른 속도로 폭발하는 이찬원 효과의 핵심 동력이 되었습니다. K-트로트와 컨트리 팝의 결합, 글로벌 확산의 첨병. Today Somehow가 컨트리 팝 기반의 곡이라는 사실과 랄랄랄랄랄라 챌린지가 틱톡에서 1200만 뷰를 넘기며 한국, 일본, 베트남, 미국까지 전 세계로 확산된 현상은 이찬원이 K트로트의 장르적 경계를 파괴하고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하는 첨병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미국 팬덤이 컨트리 팝과 K트로트의 미친 조합이라고 극찬한 것처럼 이찬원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애절함을 현대적인 컨트리 팝의 청량감과 결합하여 힐링 그 자체인 음악을 창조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이찬원이 임영웅, 박서진, 김호중 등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함, 깨끗한 이미지, 감정선을 조절하는 능력을 바탕으로 굳건히 트로트 프린스 자리를 지키는 이유가 됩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 시장의 대세를 넘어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조영수와의 운명적 만남은 그의 음악적 지평을 글로벌 무대로 확장하는 결정적인 발판이 되었습니다. 이찬원이 조영수 작곡가를 제 인생의 운명이라고 강렬하게 고백한 사건은 정규 2집 타이틀곡 Today Somehow 뮤직비디오가 100만 뷰를 돌파하며 일으킨 폭발적인 흥행의 정점에 놓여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발언은 단순한 감사 인사를 넘어 두 거장이 음악적, 철학적 운명을 공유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음을 선언한 것입니다. 특히 이찬원이 녹음 도중 눈물을 보였다는 사실, 조영수 작곡가가 10년 동안 기다려온 목소리라고 극찬하며 멜로디 20%를 수정했다는 비하인드는 Today Somehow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이찬원 개인 감정의 순도와 예술적 고집이 응축된 결정체임을 증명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운명적 만남이 한국 가요계와 글로벌 팬덤에 미치는 구조적 영향과 트로트 프린스 이찬원의 독보적인 위치를 분석해야 합니다. 운명적 만남의 서사, 새벽 1시의 스튜디오.
조영수 작곡가가 이찬원에게 드디어 찾았습니다. 10년 동안 기다려온 목소리입니다라고 고백한 새벽 1시의 스튜디오 만남은 두 사람의 음악적 인연이 단순한 협업을 넘어선 운명적인 서사를 형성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조영수라는 히트 작곡가가 오랜 시간 추구해온 이상적인 목소리의 최종적인 도착지가 이찬원이었음을 의미하며 이찬원의 보컬이 가진 투명함, 쓸쓸함, 맑음, 어른스러움이라는 복합적인 매력이 한국 가요계에서 독보적인 희소성을 지님을 증명합니다. 이찬원이 조영수를 인생의 운명이라고 표현한 것은 조 작곡가가 단순한 곡 제공자를 넘어 자신의 예술적 정체성을 완성시키는 절대적인 조력자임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처럼 거장과 젊은 아티스트가 서로의 존재를 통해 다시 태어남을 고백하는 스토리는 Today Somehow의 감정적 깊이를 더하고 팬덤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중요한 콘텐츠로 작용합니다. 27번의 눈물, 감정의 순도와 예술적 고집. 이찬원이 후렴구 하나를 위해 27번이나 녹음하고 마지막 테이크에서 조용히 눈물을 보였다는 스튜디오 비하인드는 그의 예술적 고집과 감정의 순도가 타의 추종을 불허함을 증명합니다. 그가 추구했던 아이의 미소 같으면서도 어른의 쓸쓸함이 담긴 소리는 그의 음악이 가진 세대 초월적인 공감 능력의 핵심입니다. 이 눈물은 그가 지 노래는 제 감정, 제 하루 그리고 제 삶이 담겨 있다고 말한 것처럼 노래 한 곡을 자신의 심리적 고백으로 승화시키는 치열한 과정을 보여줍니다. 조영수 작곡가가 찬원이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사는 가수입니다 라고 극찬하며 멜로디 20%를 수정한 것 역시 이찬원의 목소리가 가진 독특한 감정적 특성이 작곡가의 창작 의도까지 변화시킬 만큼 강력한 영향력을 지녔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아티스트의 치열함이 팬들에게 전달되면서 Today Somehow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이찬원의 성장과 상처가 응축된 서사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확산 라라라 챌린지와 K트로트의 가능성. Today Somehow의 중독성 강한 후렴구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가 틱톡에서 샵시 챌린지를 통해 3일 만에 1200만 뷰를 넘기며 한국, 일본, 베트남, 미국까지 전 세계로 확산된 것은 K트로트의 글로벌적인 가능성을 폭발적으로 보여줍니다. 컨트리 팝이라는 장르적 기반 위에 이찬원의 트로트 보컬이 결합된 K트로트 팝은 언어 장벽을 넘어 힐링 그 자체로 인식되며 글로벌 팬덤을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뮤직비디오가 이전 기록의 3배 빠른 속도로 100만 뷰를 돌파한 이찬원 현상은 그가 가진 깨끗한 이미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함 그리고 올라운더 보컬이라는 독보적인 무기가 국내 경쟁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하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이찬원은 박서진, 김호중 등 다른 트로트 스타들과의 치열한 시장 경쟁 속에서도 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트로트 시장의 패러다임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